정말 믿음을 가지고 그분께 한번 올인해 보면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쉽게 말하면 내가 포기한 만큼 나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손에 지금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는다면요, 지금 믿음은 없는 거예요. 내가 포기한 만큼 믿음이 자라나게 돼 있고 내 믿음만큼 내 손에 쥐고 있는 것을 놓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마귀는요, 매일 생각으로 가라지를 뿌립니다. 야, 너 왜 이렇게 살아? 바보같이. 이런 끊임없는 가라지를 우리에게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면, 나는 하나님께서 최선의 길로 인도하고 계신다. 나는 하나님께서 최선을 주고 계신다. 라는 마음으로 선포해야 돼요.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대적 기도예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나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담대히 선포하게 되면 어느 순간 주님이 나를 잡아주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막 잡고 힘들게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붙들고 이렇게 나아가려고 했던 그런 것들이 어느 순간 주님이 나를 붙잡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믿어주신다는 거죠. 지금 우리에게 죽음도 이기는 순교신앙, 부활신앙이 정말 뭘까요? 살아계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이거 아니겠습니까? 나의 옛사람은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을 때 나의 옛사람은 죽었어요. 이게 확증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의 왕 되신 주님을 모시고 나는 그분의 종으로 살아간다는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처럼 갈라디아서 2장 20절 고백으로 사는 거예요. 누가 살아요? 예수님 사세요. 내가 살면 힘들어요. 네. 조롱, 손가락질 당하면 힘들어서 못 삽니다. 내 대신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고 계시는 거예요. 이 고백이 정말 진짜라면요, 예수님과 함께 죽은 사람이 왜 죽음을 두려워하겠습니까? 나는 죽었는데. 그리고 내 안에 누가 살아요? 하나님이 사시고. 우리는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주님은 부활하셔서 우리 안에 오셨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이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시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